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카나리아바이오 되겠습니다. 자, 지금 카나리아바이오 주주님들 지금 속이 많이 타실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를 때만 말하는 그런 유튜버가 아니고 떨어질 때도 여러분들의 지금 현재 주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계속 관리해드리면서 말씀드리니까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자, 카나리아바이오 오늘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이 좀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뭐 비만, 노보디스크 관련해가지고 뭐 펩트론부터 시작을 해서 많은 종목들이 올라가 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카나리아바이오는 좀 잠잠하단 말이죠. 사실 이럴 때 조금 더 FOMO가 와요. FOMO가. 내 것만 오르지 않을 때. 자, 우선 그 원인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 당연히 구물량 때문입니다. 수급 분석 한번 하시면서 보실게요. 자, 보시면 개인에서 11만 주 샀습니다. 그리고 외인 쪽에서 10,000주, 기관 쪽에서 2만 주, 금 쪽에서 2만 주 다 들어왔죠. 다 들어왔는데 그렇게 큰 의미가 있진 않아요. 그런데 자, 사모펀드에 던지고 기타 법인에서 15만 주 던져버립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주가가 그대로인 거죠. 그죠? 여기서 왕창 뭔가 끌어올려줘야 되는데 11만 주 사면 뭐합니까? 여기서 15만 던져버리는데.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차트적으로 보시면 요 위치 자체가 어떤 위치입니까? 처음 그때 무상증자 관련해가지고 2월 달에 이슈 있었을 때 그 시가까지 왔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 요 라인을 5,500원 라인을 어떻게든 지켜주고 있는데, 자, 첫 번째 박스권 그리고 두 번째 박스권입니다. 자, 지금 첫 번째 박스권 하단 지금 살짝 깨려고 하고 있고, 하단 지금 깨려고 하고 있고, 요 첫 번째 박스권 상단까지 왔죠. 그렇기 때문에 깨진다면 요 하방까지, 요 라인까지는 한번 지켜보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 언제 오를까? 근데 이거 하나만은 여러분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뺄 때는요 미친 듯이 빼버립니다. 카나리아 바이오는. 요거 보시면서 한숨 쉬면서 요 one way로 그대로 상폐되는 경우 없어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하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흔들면서 어마어마하게 흔들면서 이렇게 뺀다는 거죠. 상폐된 종목들 보면 전부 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바로 여기서 상폐된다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물론 사람 일이 100%가 없겠지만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 2천만 원 잃는다고 하면 이 상태에서 상폐하게 되면요, 세력 입장에서는요 몇백억, 몇천억 잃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하실지 조금 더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이제 서서히 이제 그 시점이 오고 있어요. 자, 차트적으로도 이러한 첫 번째 박스권 상단까지 오고 있고, 그죠? 그리고 여기 RSI란 지표인데요. 자, 이렇게 파란색 모양이 뜨게 되면, 자, 조금 과매도 됐다. 요건 평균보다 좀 과매도 됐다 라는 표시인데, 자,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오르죠. 그죠? 지금 그러한 시점에 오고 있다는 거죠. 그죠? 이 정도면 좀 지나치게 많이 빠졌다라고 하고 있는 건데, 야, 그럼 지금부터 바로 사야 돼? 아, 그건 아닙니다. 그건 조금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한 기본적인 라인대는 이 정도인데, 자, 그러한 구체적인 타이밍들 제가 다 자세히 적어놨습니다. 이미 계속 받아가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자, 카나리아바이오 대응 전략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어느 시점에서 1차 매도가, 제가 기본적으로 이런 거 받아가기 힘드신 분도 계시는 거 충분히 알아가지고 라인 기본적으로 그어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체적인 가격은 못 드려요. 왜? 최근에 임창정 사건 전부 다 아시죠? 거기서 부티크들 전부 다 유튜브 보면서 진행한 거 전부 다 아셨나요? 그럼 가격들 다 말하게 되면 이 친구들이 그 역이용한단 말이죠. 그래서 자, 기본적인 그런 지지저항 뿐만이 아니라 2차, 3차 기준저항 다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오셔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자, 거기에는 당연히 매수 매도가입니다. 매수 매도가 적혀 있고, 자, 비중 따로 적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비중을 제가 전부 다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자, 이러한 기본적인 최근에 매물대 가득한 곳에 여러분께서 계시다 생각을 하고 비중 적어가지고 적어놨으니까 대응 전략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후 나올 이슈도 적어놨죠. 당연히 이제 무증이 좀 있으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무증 상장일이 이제 여러분 계좌로 이제 물량들이 들어올 텐데, 그렇게 되면 어느 정도 희석이 되면서 조금 상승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또 물량 하방 효과가 있을 텐데, 그 이후에 또 어떤 시나리오 진행되는지 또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요. 꼭 받아가셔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010-7625-3168로 카나리아바이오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만 전부 다 100% 무료니까, 자, 딴 데 돌리지 마시고 본인만 봐주세요. 아셨죠? 물론 이런 걸 베낀다고 해서 제가 추후 계속 드리고 있잖아요. 업데이트까지 전부 똑같이 따라 베낄 수는 없기 때문에 뭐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시간 지나거나 이상한 기준 따라서 매매하실까봐 좀 걱정돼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8월 한 달 동안 특급 이벤트로 해가지고 추천주 지금 계속 드리고 있죠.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500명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자, 인벤티지랩 바로 추천드렸어요. 시간 몇 시입니까? 8시 56분이죠. 자, 이런 텔레그램 방 전혀 조작할 수 없는 거 아시죠? 전부 다 실제로 제가 8시 56분에 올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인벤티지랩 오늘 어떻게 됐죠? 바로 상한가 갔죠. 그죠? 바로 간 건 아니고 눌려줄 때 제가 충분히 말씀드렸습니다. 잡아나가라고, 그리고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 하라고 말씀드려요. 그죠? 그래서 오늘도 충분히 5% 이상 수익 잘 나셨다는 거. 그죠? 여기서 길게 끌고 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무려 15% 이상 수익 드셨겠네요. 그죠? 자, 이런 부분들 다 드리고 있으니까, 자, 우리가 주식 언제 공부하겠습니까? 나중에 카나리아바이오 이제 시점 오면은 그때 대응해야 되고, 지금 같은 경우는 시황 따라서 이렇게 단타 보면서 단타 수익이 적지 않아요. 단타를 굉장히 무시하시고 천박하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본인이 할 수 없어서 그런 겁니다. 자, 많은 고수분들도 단타가 정말 어렵기 때문에 안 하고 있는 거지 그걸 무시해서가 아니에요. 그죠? 그런 단타 기준은 생각보다 간단하거든요. 욕심내지 않는 법만 안다면 또 수익 꼼꼼하게 틈틈이 잘 챙겨갈 수 있으니까 추후에 본인 시드 꽤 있으시다 하시면 장기 투자 70, 그리고 단기 투자 2, 현금 1, 뭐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포트 구성하시면 단기 투자로서 얻는 이익도 상당하시니까 꼭 챙겨가셔서 본인만의 근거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근거 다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 인벤티지랩, 노보디스크 심혈관 질환 20% 감소라는 뉴스 달고 있었기 때문에, 자, 최근에 초전도체 관련된 테마가 전반적으로 죽었으니 수급이 오늘은 의학 쪽에 한번 쏠리겠다 싶어가지고 추천드린 겁니다. 이런 부분들 전부 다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 자, 텔레그램 방에도 제가 당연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010-7625-3168로 참여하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여기 채널 관리 쪽에서 초대 링크 바로 보내드리니까 같이 매매하시면서 보시면 본인만의 기준 찾으시면서 나중엔 저 없이도 혼자 매매 잘 하실 겁니다. 아셨죠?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같이 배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카나리아바이오 앞으로 갈 길이 많습니다. 갈 길이 멀고 좀 힘든 여정 되겠지만, 자, 올라갈 때는 한 방에 오른다는 거죠. 자, 대표적인 예로 오늘 한미사 현상 보여드릴게요. 자, 5월달 이후에 지분 매각한 다음에 계속 내립니다. 계속, 계속 내리고 거의 지금 세 달째 내리고 있다가 오늘 한 방에, 그 한 방에 지금 본전까지 줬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내릴 때는 깊게 빼지만은 오를 때는 며칠 만에 올려버린다. 그래서 이런 거 조금 기억하시면서 카나리아바이오 수급적인 측면 계속 추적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CB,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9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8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5000%, 자본금은 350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1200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월 최소 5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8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